여러분 안녕하세요. 2023년 계묘년 정화일주, 일주별로 계묘를 보면 어떠한 운세가 작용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계는 수의 기운이죠. 묘는 목의 기운입니다. 정화가 계수를 보면 관성이죠. 그리고 여명은 남편이 되고 남명은 자식이 됩니다. 정화가 묘를 만나면 또 인성이 되죠. 인성은 학문, 명예, 부동산, 남녀 모두 어머니, 귀인, 상속 이런 운이죠. 그래서 학문, 시험, 자격증 이런 기운이 들어옵니다. 계묘년의 정화일간은 정화가 계수를 보면 정계충을 합니다. 그 정화 계수가 충한 것이죠. 그래서 별이 구름에 가리는 형상 또는 정화가 촛불을 켜면 계수가 수극화하죠. 그래서 촛불을 끄는 형상이니까 계수편관이 여명에게는 또 남편이 되죠. 그래서 남편에게 지나친 간섭과 그 다음에 그 억울함을 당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남명은 직장에서 윗상사가 지나친 간섭, 그 다음에 괴롭힘을 당할 수 있고요. 충중에서 정계충이 제일 불리합니다. 그래서 그 토사구팽 아시죠? 예. 잘 쓰이다가 버림을 당하는 그러한 형국이니 여명은 남자 또는 남편 때문에 고충을 겪고 그 다음에 사고수가 잦은 그러한 시기입니다. 정화일간이 일주별로 보겠습니다. 계묘년 운세를 보면은 정해일주 먼저 보면요. 정해일주는 지지에 정관이 놓인 거죠. 그래서 규칙, 명예 이런 거를 중시하고요. 큰 변화보다는 무난하고 안정된 삶을 추구하는 일주입니다. 이 정반대의 또 일주들도 있습니다. 일간의 빛을 대표하는 정화, 그 다음에 일지의 해수의 기운이 온 거죠. 그래서 기나긴 그 겨울을 지내려고 동면을 준비하는 계절이에요. 만물의 생명을 거두어들이면서 동면을 하려고 하는 그 강물의 형상이니까 변동이 좀 심합니다. 그 다음에 추진력도 좀 부족하죠. 그러나 일주에 천을귀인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인덕은 좋은 일주입니다. 계묘년의 묘목 편인운이 병지죠. 따라서 문서 계약운이 불리합니다. 사업자는 관청과 인허가 문제, 이거 까다로운데 이게 잘 안 풀리고요. 그 다음에 납품업자면은 대기업과 그 수주계약, 이것도 경쟁률이 치열한데 이게 불리합니다. 그래서 재물적, 정신적 고충을 받을 수 있고요. 직장인도 명예운, 승진운이 불리한 거죠. 그래서 이럴 때는 묵묵히 주어진 일을 하면서 오지랖도 불리합니다. 오지랖 피다가 구설수 오르고 이렇죠. 그래서 기도, 명상, 수행 이런 거를 자주 하면서 인내심을 기르면 도움이 되는 시기가 됩니다. 계묘년의 해수가 묘목을 본 거죠. 이렇게 운이 불리할 때는 장성살이 또 발현됩니다. 직장 조직에서 운이 불리해서 아무도 나를 인정하지 않는데 자존심만 강해지는 거잖아요. 그래서 주변인과 반목해서 잘못 대응하면 이제 구설수로 정신적인 고충을 감수해야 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은 불리합니다. 본인 기준에 맞는 그 불만족스러운 이성도 들어올 확률이 높으니까 본인이 잘 판단해서 교제하시고요. 교제적인 커플은 자존심이 강해지는 시기니까 자존심을 앞세워서 경우를 따지면 불화 반목이 되죠. 그래서 이별수가 따르니까 이러한 불안정한 연애를 잘 미리 알고 지혜롭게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정묘일주 보겠습니다. 정은 음화죠. 빛을 대표하는 글자입니다. 하늘에서 별이라고 칭하죠. 지지의 무는 무성하다라는 뜻입니다. 물러섬이 없고 오직 앞만 보고 전진하려는 그 오행입니다. 오행 중 목은 초봄에 나무가 살아있고요. 죽지 않으면 건강하고 부지런하다는 뜻이 있는 거죠. 따라서 정묘일주는 총명하고 봄처럼 생기가 있고요. 대인관계도 좋습니다. 잘 어울립니다. 사람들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아무런 대가 없이 도움을 주는 사람들이 많고 다재다능합니다. 다만 이제 외골수의 성향도 있습니다. 계묘년의 정화가 계수를 보면 정계충하죠. 그래서 정화의 계수가 충한 것은 정화가 촛불을 켜면 계수가 수극화해서 촛불을 끄는 형상이니까 계수 편관이 여명에게는 남편이 되죠. 그래서 남편에게 지나친 간섭과 괴롭힘을 당할 수 있고요. 남명은 직장에서 이제 관이니까 윗상사에게 그 지나친 간섭, 그리고 이로 인해서 이제 불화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충중에서 정계충이 제일 불리하죠. 따라서 이거는 그냥 간과할 수 없습니다. 여명은 남자 또는 남편 때문에 고충을 겪고 이로 인한 그 사고수로 탈이 많고 잦은 시기입니다. 계묘년의 묘목은 12운성으로 병지죠. 그래서 외부와 단절되고 외부 활동력이 많이 둔화되고요. 그 다음에 병에 노출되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만사가 귀찮고 조용한 것을 발하죠. 그래서 활동력이 많이 떨어지면서 무기력해지고 또 병이 들면 자신감이 없어지죠. 대인관계에서 새로운 사람과 인연 맺고 이런 거는 버겁습니다. 그리고 또 환경이 자주 바뀌면서 변동, 변화, 이동이 잦은 시기가 됩니다. 육체는 병이 들어 힘들지만 정신과 관련된 직업군은 도움이 되는 시기가 될 수 있습니다. 묘의 인성운이 병지이니까 문서운이 안 좋죠. 그래서 공인자격증을 취득하는 데 불리하고요. 직장인은 승진 명예운이 불리하고 사업자도 관공서와 인허가 문제 이거 까다로운데 잘 안 풀리고요. 그 다음에 수주개혁 이거 치열하죠. 이게 지체되고 잘 풀리지 않아서 현금 흐름이 나쁩니다. 그래서 물질적, 정신적으로 고생할 수 있는 시기가 될 것입니다. 일반인도 문서계약은 불리합니다. 그래서 잘 판단해서 가능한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인성은 존친인 모친이죠. 그래서 모친의 건강관리는 필수인 시기가 됩니다. 남녀관계는 불리합니다. 이성운은 들어오지만 본인이 잘 판단해서 교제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불만족스러운 이성운이 들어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제진 커플은 이제 불화다툼이 생기니까 미리 알고 대비하면 좀 양보하기가 좀 더 쉽죠. 그래서 잘 헤쳐나가시길 추천합니다. 정축일주 보겠습니다. 일주에 백호살로였죠. 극을 좋아하고 흉, 재난, 병사, 횡사 이런 것들이 있는데 사주 구성이 좋으면 또 면합니다. 아무튼 이제 이 백호살이 터져서 이게 한번 터지면 엄청난 폭발력이 있는 일주죠. 그래서 축토는 음기가 강한 축축하고 겨울에 찬 토양이잖아요. 축토지장간에 계수, 신금, 기토가 암장되어 있죠. 이것은 물이 아주 저온에 살균 처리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생명체에게 안심하고 제대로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축일주는 평소에는 얌전하다가 이 백호살이 발현되면 한번 폭발하면 아무도 못 말립니다. 난리가 나고 또 이 백호살로 유능한 재능이 있고 능력이 있는 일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일 또는 사업으로 좌절을 겪은 후 폭발적으로 다시 재기하고 그 다음에 힘든 일도 때려잡고 이 재기하는 에너지가 있는 사람들이 많아서 이 알부자들 있죠. 알부자들 중에 백호살이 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계묘년의 재살, 수억살이라고 하는데 들어오죠. 그래서 혈강, 피를 보는 거죠. 그래서 횡사, 관재수 이런 흉기운이 강해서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때는 언행을 조심하셔야죠. 그리고 주변인 또 지인에 대한 배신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대인관계에서도 조심해야 하는 해입니다.
정축일주에 조객이 탑재되어 있죠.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부모, 친척상, 상가집에 가면 부정이 타고 아픈 흉살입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탑재가 돼 있는데 계묘년에 또 상문이 동시에 들어오죠. 그러니까 죽음이 원인이 돼서 발생한 이런 부정한 기운, 집안의 우환, 상가집에 가면 재수없는 흉살입니다. 이게 동시에 발현되니까 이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가능한 상가집에 가지 마세요. 특히 자녀가 어리면 매우 조심해야 합니다. 반드시 상가집에 가야 된다. 그러면은 귀찮아도 꼭 천일염을 복주머니 같은 것에 넣어서 상가집에 절대 오래 머물지 말고 인세 칠해만 하고 나오면서 신발에 천일염을 다 뿌리고 털고 이제 신고 나오면서 귀가 전에 24시간 사우나 꼭 가서 목에 깨끗이 하고 귀가하면 흉함이 격감이 됩니다. 계묘년의 12운성은 병지잖아요. 그래서 그 시들고 병든 노년기로 외부 활동이 많이 둔화되면서 단절된 느낌도 듭니다. 그러니까 뭐 병으로 병석에 누워서 안정과 평화를 찾는 것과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그 기토일간은 계묘년의 내실을 강화하고요. 그 다음에 새로운 시작 도전을 하시는 데는 불리합니다. 특히 사업자는 그 돈을 투자해서 사업을 확장하면 손재가 따릅니다. 그래 이제까지 그런 거는 하지 마시고 이제까지 노력한 일에 대한 그 결실을 거둬들이는 거 지키는 것이 매우 유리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고 어렵지만 이 지키는 것이 훨씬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합니다. 지금 말씀드렸죠. 횡재수 따르니까 자제하고 이제까지 좀 읽어놓은 것이 좀 불만족스럽더라도 올 한 해는 걷어들이고 내실을 꾀하는 방법을 찾으셔야 됩니다. 또한 인성이 병지니까요. 직장 사업에서 매사, 일이 지연되고 답답한 그런 형국이 되죠. 그리고 건강, 질병에도 노출되니까 건강 꼭 살피셔야 됩니다. 문서운이 불리하니까 명예가 실추되고요. 그 다음에 계약운도 불리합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이제 모친이 되죠. 그래서 모친에게 좋지 않은 탈, 건강에 또 적신호가 들어올 수 있으니까 잘 체크해서 챙겨주셔야 합니다. 남녀관계는 이성운이 들어와도 좀 불만족스러운 이성운이 들어올 확률이 높으니까 본인이 잘 판단해서 교제하시고요. 이성운은 들어옵니다. 교제 중 커플은 이성 간의 배신수, 이별수가 동반하죠. 그러니까 미리 알고 대비하면서 지혜롭게 잘 헤쳐나가시기 바랍니다.
정유일주 보겠습니다. 정은 음화죠. 빛을 대표하는 글자로 하늘의 별이잖아요. 십신편재 유금 지장간에 경금, 신금이 암장되어 있죠. 그래서 이것은 뭡니까? 종족 보존을 위한 열매가 단단하게 내장되어 있는 겁니다. 6월, 양력 8월경이죠. 만물이 내성을 강하게 유지해야죠. 아니면은 벌레들로 실패를 하잖아요. 그래서 강하고 내성이 강하고 겉으로는 화려한 단풍으로 자신의 모습을 드러낸 형상입니다. 이 시기에 가장 중요한 거는 결실, 열매잖아요. 열매를 수렴, 수확하는 시기니까 매우 바쁜 계절입니다. 따라서 정유일주는 헌신적인 성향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 유금 때문에 날카롭고 예민한 성정도 가지고 있습니다. 대인관계에서 사교성도 좋고요. 인복과 재물복을 타고난 그런 사람들이 많은 그런 일주입니다. 물론 이제 아시다시피 사주팔자를 다 봐야 되지만 정유일주만을 놓고 봤을 땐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계묘년에 유금이 묘목을 본 거죠. 묘유충하죠. 그래서 왕자충발이라고 하는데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묘는 인묘진의 봄의 절기죠. 인묘, 묘의 그 왕지죠. 그 다음에 유는 뭡니까? 가을 절기에 신유술할 때 유잖아요. 그래서 왕지끼리가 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지지정체가 한꺼번에 손상되는 충입니다. 묘는 춘절의 화려한 꽃이 만발하에서 봄의 중심이잖아요. 유금은 추절에 가을 절기에 울긋불긋한 그 화려한 단풍이 절정인 화려한 모습이잖아요. 가을의 중심이고요. 이 둘이 충을 하니까 묘유충은 재앙지충이니까 상충을 가장 흉하게 보는 것입니다. 이것은 각 계절을 관장하는 최고의 자리에서 충을 하니까 한마디로 얘기해서 공든탑이 무너지는 것 같은 형국이 되는 거죠. 이러한 시기에는요, 대인관계는 최소한으로 줄이셔야 됩니다. 예. 자꾸만 그 사람들을 만나면 이 배신수가 따릅니다. 그리고 돈을 투자해서 일 벌이는 것은 손재가 따르니까 금물입니다. 매사 일이 지체되고 지연되죠. 답답함을 초래할 것입니다. 또 사람으로 인한 배신수, 불화다툼, 그래서 이제 어쩔 수 없이 인연정리를 해야 하는 그 지경까지 이르니까 인간관계에서 좋지 않은 변화가 생기는 시기입니다. 부부관계에서도 배우자가 바람을 핀다든지 속을 썩이는 문제가 발생해서 반목, 다툼이 잦아집니다. 묘목 편인운이 병지에 놓인 거죠. 그래서 문서 계약운이 불리하죠. 그래서 사업자는 가뜩이나 그 관청과 인허가 문제 좀 까다로운데 이런 게 잘 안 풀리고요. 납품업자면은 대기업과 이 수주계약 몇십 대를 경쟁하잖아요. 이 수주계약이 불리하게 작용을 합니다. 그래서 그 고충을 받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병에도 노출되죠. 건강체크 필수입니다. 직장인도 명예원 승진운이 불리하니까요. 이럴 때는 그냥 묵묵히 주어진 일 하면서요. 오지랖도 불리합니다. 오지랖은 운이 좋을 때 작용을 하는데 오지랖 피다가 아시다시피 구설수에 오르고 도와주려고 했다가 뒤통수 맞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기도 명상하시고요. 종교 철학 이런 거 이번 기회에 수행한다 생각하고 인내심하고 내공 기르면은 도움을 받는 그런 또 해가 됩니다. 남녀관계는 이성운이 불리하죠. 그래서 불만족스러운 이성이 들어올 확률이 높고요. 미리 알고 잘 대비를 해서 판단해서 교제를 하시고요. 이미 교제 중인 커플은 배신수, 이별수가 따릅니다. 그러니까 미리 알고 잘 헤쳐나갈 것을 권합니다. 정사일주 보겠습니다. 정은 빛을 대표하죠. 하늘에 떠있는 별입니다. 십시는 겁재 사화죠. 이 사화는 사오미의 그 활활 타오르는 불의 기운이죠. 천간과 일지 모두 뜨겁습니다. 그래서 그 주변에 불의 형상으로 피해를 줄 수 있는 일주입니다. 물론 적극성도 강합니다. 그리고 또 밝은 기운이지만 융통성이 좀 부족하면서 자기중심적이고 또 감정 조절이 잘 안 돼서 욱하는 성정과 함께 그 조화, 융합이 쉽지 않은 일주로 나중에는 외로움, 쓸쓸함을 느끼는 일주이기도 합니다. 계묘년의 정계충하죠. 계수편관이 여명에게는 남편이 돼서 남편에게 지나친 간섭과 그 다음에 큰 시달림을 당할 수 있고요. 남명은 직장이죠. 그래서 관이니까 윗상사 또는 그 동료하고 그 불화다툼 또 윗상사의 그 지나친 간섭으로 괴롭힘을 당할 수 있습니다. 충 중에서 정계충은 제일 불리합니다. 그래서 이거를 가벼이 보시면 안 된다고 봅니다. 토사구팽이라고 하죠. 예. 토사구팽. 네. 그래서 이제 교활한 토끼를 잡은 후에 그 충실한 사냥개도 이제 쓸모가 없어지니까 잡아먹는 그런 뜻이죠. 버려지는 거죠. 그래서 여명은 남자 또는 남편 때문에 고충을 겪고 사고수가 잦은 그런 시기입니다. 사업자 포함 직장인은 대인관계에서 오지랖도 불리합니다. 자제하시고요. 직장 조직 내에서 사람들과 불화다툼, 이거 참 내공 같이 길르셔야죠. 예, 억울한 일도 당합니다. 특히 언행에 각별히 주의를 하셔야 되고요. 여명은 관성이 되니까 부부 불화, 다툼 조심해야 합니다. 또 병에 노출되기 쉬우니까 건강체크 관리는 필수인 그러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인성운이 병지니까 문서운 계약운이 불리하죠. 그래서 사업자는 관청과 인허가 문제, 이거 가뜩이나 어려운데 잘 안 풀리고요. 납품업자면은 수주계약이고 굉장히 치열하죠. 경쟁률이. 이런 것들이 지체되고 잘 안 풀리고 답답합니다. 또 직장인은 승진, 명예운이 불리합니다. 그래서 이런 시기에는 저도 경험을 많이 해봤지만 그냥 묵묵히 하시고요. 그 다음에 가능한 이런 모임, 단체 회식도 좀 절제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은 이 술자리에서 이 스트레스 쌓이면은 사람은 누구나 실수하거든요. 그러면 또 구설수, 옳거니 하면서 구설수 오릅니다. 그래서 언행에 또 각별한 주의를 해야 됩니다. 이럴 때는 경험상 종교 철학 이런 데 관심을 갖게 됩니다. 저절로. 정신적인 내면 세계에 또 몰입하면서 인내심과 내공을 기르면 도움을 받는 나름 편안한 그런 시기가 됩니다. 남녀 모두 연애운은 안 좋지만 특히 여명은 더욱더 좀 안 좋습니다. 그래서 미리 알고 잘 판단해서 교제를 하십니다. 이성운은 들어옵니다. 이미 교제 중인 커플은 이 경우 따지기 시작하면은 지금 많이 이제 불리하죠. 불화다툼, 그 다음에 이별수까지 잘 따르니까 미리 알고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정미일주 보겠습니다. 화가 토를 생하는 거죠. 그래서 십신은 식신을 깔고 있는 일주잖아요. 그래서 정화, 미토는 조열한, 메마른 일주잖아요. 그래서 정화일간은 밝은 성격을 가지고, 그 다음에 보수성, 그 다음에 원칙을 중요시하는 일주입니다. 좀 피곤하죠. 제 기준에서 보면 좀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외유내강으로 실리실속을 잘 챙깁니다. 이건 좋습니다. 때로는 조열한 기운으로 감정 기복이 심하죠. 그래서 또 막 우유부단한 성격을 소유한 사람들이 많습니다. 일주만을 놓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계묘년의 12운성은 병지죠. 그래서 기운이 끝난 시기잖아요. 시들고 쇠약해지면서 병든 노년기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활동이 많이 둔화되고 또 외부와 단절된 느낌이 들기 시작하잖아요. 병석에 누워서 안정, 평화를 찾는 그런 기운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정화일간은 계묘년의 내실을 강화하셔야 되고요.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든지 도전은 금물입니다. 이제까지 그냥 노력한 결실, 이게 불만족스럽더라도 이거를 거두어들이고 지키는 것이 아주 좋습니다. 왜냐면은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돈을 버는 것도 매우 힘들고 어렵지만 재물이 들어왔을 때 그것도 지키는 것도 때론 아주 더 힘들 수 있습니다.
욕심 때문에 그런 거죠. 네, 그래서 잘 지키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자는 돈을 투자해서 사업 확장은 손재 따릅니다. 그래서 자제하셔야 되고요. 불만족스럽더라도 계속 반복합니다. 예. 결실을 거둬들이고 지키는 것, 이런 방법을 찾는 것도 지혜로운 그러한 한 해가 되겠습니다. 인성묘가 병지에 들어온 거죠. 그래서 직장 사업에서 매사 일이 지연되고요. 답답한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건강을 잘 살펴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문서운이 불리하니까 명예가 실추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계약운이 불리하니까 다음으로 미루는 것을 추천하고요. 또한 존친인 모친에게 좋지 않은 탈이 생기니까 건강 체크는 필수인 그러한 해가 됩니다. 편인 묘가 병지에 놓인 거죠. 그래서 직장 사업에서 매사 일이 지연되고 답답하고 어려움이 따를 수 있습니다. 또 질병에도 노출되니까 건강 조심하셔야 됩니다. 문서운이 불리하니까 직장인은 이제 명예 이런 것들이 실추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계약운이 불리하니까 다음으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존친인 모친에게도 좋지 않은 탈이 생길 수 있으니까 건강체크 반드시 해주시고요. 계묘년에 또 장성살이 들어오죠. 권위가 있고 권력을 장악하지만 이게 운이 좋을 때 그렇다는 말씀입니다. 예, 내 능력을 인정받고 총괄하는 권한이 부여되고 아주 좋아지죠. 그런데 이 운이 불리할 때는 이걸 정확히 보셔야 된다는 거죠. 오히려 나를 인정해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자존심만 세지는 거죠. 그래서 주변인과 다툼, 불화, 반목을 유발하는 겁니다. 그래서 조심하시라는 겁니다. 이거를 그냥 섞어서 종합적으로 봐주셔야 되는데 인성묘, 병지, 인성운 이거 따로, 장성살이 들어왔으니까 이거 따로, 이건 안 됩니다. 예. 양면성을 종합적으로 봐주셔야 됩니다. 이성관계는 좀 불만족스러운 이성운이 들어올 확률이 높죠. 그래서 미리 알고 잘 판단해서 교제하시고요. 교제 중 커플은 자존심만 세지니까요. 이걸 좀 자제해야 돼요. 자존심 너무 부리면 아시다시피 상처 주잖아요, 이성에게. 그래서 반목하고 다툼 이런 거를 좀 피하시기 바랍니다. 자존심을 내려놓아야 나름대로 교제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